전하, 김종직이 쓴 조의제문은 명백한 대역죄 이운에 당장 그자를 참수하라.
15세기 후반 조선은 성종대왕의 치세 아래 찬란하게 꽃피었습니다. 왕은 학문을 숭상했고 그 결과 김종직을 필두로 한 영남 사림파, 즉 대쪽 같은 선비들이 조정의 중심으로 진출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권력의 칼이 아닌 오직 경전과 역사의 붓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들이 꿈꾼 세상은 사사로운 욕심이 아닌 오직 대의와 명분만이 통하는 유교적 이상 국가였습니다. 그들의 정신적 스승이었던 점필재 김종직. 그는 단순히 학자가 아니라 시대의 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그의 학문과 정신을 가장 완벽하게 계승한 젊은 제자 김일손이 있었습니다. 이 젊은 사관의 손끝에는 성종의 모든 행적을 기록하는 사초가 맡겨졌습니다. 역사를 기록하는 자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오직 진실만을 적어야 한다는 목숨을 건 소명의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젊은 선비의 사초 속에는 천하를 뒤흔들 만한 폭탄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스승 김종직이 과거에 쓴 한 편의 글, 바로 조의제문입니다. 이는 항우에게 폐위당한 초나라 의제를 애도하는 글이었지만 조선의 현실에서는 세조의 왕위 찬탈로 비운해간 단종을 슬퍼하는 은밀하고도 뜨거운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이 짧은 글은 세조의 공신들을 등에 업은 훈구파에게는 정권의 정통성을 뒤흔드는 치명적인 도전이었으며 젊은 사림들에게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역사적 애통함의 기록이었습니다. 1498년 연산군 4년 성종실록의 편찬 작업이 시작되자 사초가 국왕의 열람을 위해 제출되었습니다. 이때 사림파에게 원한을 품고 있던 훈구파의 핵심 인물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유자광과 이극돈이었습니다. 이극돈은 자신이 성종실록에 불리하게 기록될 것을 염려하여 사초를 살펴보던 중 김일손이 기록한 스승의 조의제문을 발견했습니다. 글은 순수한 제문이었으나 훈구파의 눈에는 세조를 은근히 비방하고 단종의 복수를 꾀하는 대역죄로 보였습니다. 아니, 그들은 그렇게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극돈은 사초를 연산군에게 가져갔고 유자광은 이극돈을 교묘하게 부추기며 사건을 키웠습니다. 그들은 이 무지몽매한 연산군에게 이것은 선왕세조의 위협을 훼손하고 조정의 기강을 무너뜨리는 반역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당시 연산군은 자신을 억압하던 언론기관, 즉 사림의 힘을 약화시키고 싶어 했습니다. 이 사초 사건은 그에게 언론 탄압을 위한 완벽한 명분, 즉 반역죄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국왕의 분노는 순식간에 조선을 피로 물들였습니다.
조의제문의 저자 김종직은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시신은 무덤에서 파헤쳐져 목이 잘리는 부관참시의 치욕을 당했습니다. 학문과 충절로 이름을 떨쳤던 스승의 육신은 한 줌의 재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 김일손은 형장에서 참수되었습니다. 역사를 사실 그대로 기록했던 그의 붓은 그에게 돌아온 가장 잔혹한 칼이 되었습니다. 권오복, 정여창, 김굉필 등 김종직의 문인들 수십 명이 유배되거나 처형당했습니다. 사림파는 순식간에 뿌리째 뽑혀나갔고 조정은 훈구파의 독무대가 되었습니다. 선비들이 평생을 바쳐 지켜온 사필의 정신은 무참히 짓밟혔습니다. 진실을 기록한 역사의 붓이 오히려 정쟁의 흉기가 되어버린 조선 지식인 사회 최초의 대참사였습니다. 무오사화는 훈구파의 완벽한 승리로 끝난 듯 보였습니다. 그들의 정적은 사라졌고 연산군은 그 누구도 감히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사림파의 멸문지화였으며 역사의 기록이 권력에 의해 강제로 굴복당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훈구파는 선비들의 몸은 꺾었지만 그들의 정신까지는 결코 죽일 수 없었습니다. 무오사화로 인해 살아남은 사림들은 더욱 깊은 산골로 숨어들어 학문에 정진했습니다. 그들은 향약과 서원을 기반으로 백성들을 교화하며 조선 사회의 밑바탕에 사림의 사상을 단단히 뿌리내렸습니다. 비록 중앙 권력에서 물러났지만 그들은 오히려 백성들의 마음속에서 대의를 위해 희생된 충절의 표본으로 우뚝 섰습니다. 그들이 꿈꿨던 이상은 조선 사회의 도덕적 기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국 무오사화의 폭풍을 일으켰던 연산군은 8년 뒤 중종반정으로 폐위되었고 무오사화의 주역이었던 유자광 같은 훈구파 대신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으로 돌아온 것은 사림이었습니다. 비록 또 다른 사화들을 겪어야 했지만 그들은 꺾일지언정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선조대에 이르러 사림은 마침내 조선 정치의 영원한 주류로 자리 잡았고 그들이 꿈꿨던 유교적 이상은 200년 넘게 조선을 이끄는 정신적 지주가 되었습니다. 무오사화는 역사의 붓이 정치적 칼날에 졌던 비극이었지만 시간이 흘러 결국 역사의 붓이 칼날을 심판하고 시대를 이끌어낸 위대한 반전의 서막이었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권력을 일시적으로 잡은 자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올바른 가치를 지키고자 했던 이들에게 돌아갔습니다.